오늘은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안에서부터 영광스럽게 강건해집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가장 심오하고 절정에 이르는 계시 중 하나입니다. 이 구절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한 아버지의 뜻인 성령의 기도를 보여줍니다. 십육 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안에서부터 영광스럽게 강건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당신이 안에서부터 강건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왜 하나님은 당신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은 바깥에 있는 것을 다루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기억하십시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초점은 당신 안에 계신 분과 당신 안에 역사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는 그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속사람이 초자연적으로 강건해지는 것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침례 요한이 다른 선지자들과 달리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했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은 말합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것은 분명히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리고 침례 요한이 살게 될 삶, 그가 마주하게 될 세력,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역 때문에 그는 영 안에서 강건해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기도는 오늘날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입니다. 이는 교회를 위한 영감으로 말미암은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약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소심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신체적 상태와 상관없이 당신은 강합니다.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한 하나님의 갈망, 꿈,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자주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광스럽게 강건해지고 끊임없이 활력을 얻습니다. 성령님은 나에게 초자연적인 능력, 곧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십니다. 내 안에는 약함이 없습니다.
습관적으로 이 고백을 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영과 삶과 환경에서 일어날 일들을 보십시오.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기 때문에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을 오해해서 우리가 약함을 경험하면서 약한 자로서 머물러 있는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곤 합니다. 내 능력, 내 육신, 내 지혜는 한계를 경험하며 바닥을 칠 수 있지만 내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지혜, 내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 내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강하며 내 삶을 견고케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항상 약한 채로 있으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리에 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강한 자로서 승리자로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값을 지불하셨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성령님께서 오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합니다. 우리 안으로부터 활력 있고 우리 안으로부터 견고하며 우리 안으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며 담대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담대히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내가 누구이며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이렇게 담대히 고백할 것입니다. 나는 강하다. 나는 결코 요동하지 않는다. 나는 승리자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않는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잔 지레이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 복음의 능력과 실제를 강한 자의 복음이라고도 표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보다 큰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보다 큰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 능력보다 큰 것이 세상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님보다 큰 것이 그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실제가 우리 안에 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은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마주하고 있든, 여러분이 무엇을 경험해 왔든 그것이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능력과 권세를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느낌과 경험에 의해서 요동하기를 거절하십시오.
세상의 정보에 의해서 요동하기를 거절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견고히 서기를 선택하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신뢰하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이 어떤 상황을 마주하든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오해와 공격을 받든 그것으로 인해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로 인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며 그 승리를 간증하는 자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어깨를 활짝 펴고 눈을 크게 뜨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으로 담대히 걸어가십시오. 오늘 하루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선포하며 간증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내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도전을 마주할 수 있는 힘을 얻고 나의 신성한 부르심을 성취하며 복음의 축복의 충만함 가운데 걷습니다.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힘이 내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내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도전을 마주할 수 있는 힘을 얻고 나의 신성한 부르심을 성취하며 복음의 축복의 충만함 가운데 걷습니다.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힘이 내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